이 부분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였죠?
이게 이 숫자들을 나열할 때
네.
삼이 항상 이보다 앞에 있도록 나열하라고 했는데
음, 네.
그러면 삼이랑 이는 항상 수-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니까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얘네를 네모라고 하면
네.
이렇게 있을 때도 여기에는 삼이랑 여기는 이가 들어가야 되고
네. 네.
이렇게 있을 때도 여기가 삼, 여기가 이니까
네. 음, 네.
이렇게 항상 같아서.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